13과 시청 앞에서 7시에 만나요. 대화 1.
수루 씨, 내일 시간 있어요?
네, 시간 괜찮아요. 그런데 왜요?
우리 같이 영화 볼까요?
좋아요. 같이 영화 봐요. 무슨 영화 볼까요?
전 다 좋아요. 수루 씨는 뭐 보고 싶어요?
전 코미디 영화를 보고 싶어요. 대화 2.
우리 내일 어디에서 만날까요?
시청 앞 어때요?
좋아요. 그러면 6시쯤 만날까요?
6시는 좀 빨라요. 7시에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럼 내일 시청 앞에서 7시에 봐요.
영화 장르, 코미디 영화, 코미디 영화, 멜로 영화, 멜로 영화, 액션 영화, 액션 영화, 공포 영화, 공포 영화. 상태, 상태. 시간이 있다, 시간이 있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약속이 있다, 약속이 있다. 약속이 없다, 약속이 없다. 일이 많다, 일이 많다. 일이 적다, 일이 적다. 바쁘다, 바쁘다. 한가하다, 한가하다. 재미있다, 재미있다. 재미있다, 재미있다. 좋다, 재미있다. 괜찮다, 괜찮다. 빠르다, 이르다, 빠르다, 이르다. 늦다, 늦다. 가깝다, 가깝다. 멀다, 멀다. 가다, 가다, 다르다, 다르다, 간단하다, 간단하다, 복잡하다, 복잡하다, 편하다, 편하다, 불편하다, 불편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13과 EPS Topik 듣기 1에서 2번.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 1번,
영화.
2번, 시청. 3에서 5번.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3번.
우리 내일 같이 영화 볼까요?
좋아요. 같이 봐요. 3번.
우리 내일 같이 영화 볼까요?
좋아요. 같이 봐요. 4번.
우리 내일 어디에서 만날까요?
백화점 앞에서 볼까요?
좋아요. 거기에서 만나요.
4번.
우리 내일 어디에서 만날까요?
백화점 앞에서 볼까요?
좋아요. 거기에서 만나요.
5번. 내일 7시에 만날까요?
7시는 좀 힘들어요. 8시는 어때요?
좋아요. 그럼 8시에 만나요. 5번. 내일 7시에 만날까요?
7시는 좀 힘들어요. 8시는 어때요?
좋아요. 그럼 8시에 만나요.